네. 자, 이 기장을 저고리가 했을 때 요 저고리 기장이랑 동일하면 예뻐요.
음.
요쪽에. 그랬을 때 이 기장이 자 했을 때 이 차이가 여기가 십 센티미터라는 게 좋아요. 지금 십 센티미터가 안 되잖아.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거거든. 한 봐봐. 십 센티미터 되나?
잘라버리지 뭐.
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이유는 십 센티미터 되면 예쁜 이유가, 자, 나중에 한번 묶어볼게요. 솔기는 위로 가고 이 부분을 일 센티미터 넣고 요 사이로 여기 반되는 지점을 이렇게 해서 영 점 오 정도 해가지고 박는다. 이렇게 박고 뒤집어서 하면 더 안 박는다 했죠? 그럼 이렇게 된다 말이야. 그렇게 했을 때 작은 고름은 어떻게 하냐. 요 옆목점에서 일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 그대로 내려오고 요, 요 폭이랑 그대로 오도록 이렇게 오면 되겠죠. 이렇게. 솔기는 위로 간다 했죠. 위로. 그럼 요 부분 보이죠?
음, 솔길.
이렇게 요, 요거랑 같이 이렇게 온다 했어요. 그럼 여기다가 안고름이 위로 가다. 요것도 동일하게 이렇게 박아 놔면 요 부분만 영 점 삼 밀리미터로 이렇게 박는다 했어요. 박는데 박아 놓고 이래가지고 또 눌러 안 박습니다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렇게 했을 때 긴 고름하고 짧은 고름을 했을 때 짧은 고름이 위로 가도록 해서 이렇게 한번 묶어줘요. 묶어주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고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손 세 개를 넣어서 이렇게 위로 딱 표시해 놓으면 이거를 접어서 요 사이로 넣으면 된다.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고름, 다른 사람들 고름 해줄 때, 그죠? 그럼 요 부분이 이렇게 사각이 되도록, 이렇게 사각이 되도록 해서 이 부분 어떻게 하냐? 이렇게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하면 된다. 음. 그죠?